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어, 삼성 노트북, 엘지 노트북, 어, 외산 노트북보다 사양이 낮아도 가격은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차이가 날 만큼 상당히 높은 가격대를 보여주는데요. 음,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만 그럼에도 구매력이 높은 이유 중 하나를 꼽자면 굉장히 편리한 에이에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구마다 한두 개씩은 디지털 프라자, 베스트샵이 보이고 뭐 그만큼 서비스 센터도 무척이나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 완벽하게 대한민국 국민 맞춤 AS 뭐 이렇게 불려도 무방하죠. 빠르고 편리하고 가깝고 친절하고 뭐 이런 것들 말이에요. 자, 뭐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뭐 삼성이나 엘지 에이에스는 최고인 것을 알고 있으니까 패스! 자, 그럼 반대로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요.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처럼 외산 브랜드 노트북 수리는 정말 악명이 높을까? 뭐 이런 생각 말이죠. 그래서 제가 다녀왔습니다. 어, 마침 딱 고장이 난 노트북이 있는데요. 짜짜짜짜짜짜짠. 어, 제가 요번에 수리를 맡긴 노트북은 이 노트북이에요. 어, 여기 있는 제품은요, 제가 올해 오월 달에 구매를 했었던 ASUS 로그 제피러스 지 십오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어, 뭐 제가 이거 에이에스를 받기 위해서 뭐 억지로 고장을 내거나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이게 어느 날부터 갑자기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어, 그런데 리뷰할 때 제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에이에스 센터를 못 가고 있다가 어, 이번에 정말 시간을 내서 서울을 다녀왔습니다. 참고로 이게 노트북인데 충전이 안 되잖아요. 그냥 고쳐지더라고요. 어, 덕분에 리뷰도 미뤄진 노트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우선은 제가 먼저 이 어디에 문제가 있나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 본체에는 문제가 없었고 여기는 어댑터가 먹통이 되었기 때문에 충전이 안 되는 현상이 지속이 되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고장난 노트북을 들고 ASUS 노트북 서비스 센터는 어떠한 모습이고 저는 어떻게 느꼈는지 그 후기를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우선 ASUS 노트북 공인 서비스 센터는 전국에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서울 용산에 위치한 로얄 클럽을 다녀왔고요. 경기 남부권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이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우선 건물 지하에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요. 금요일 세 시 삼십 분쯤에 도착을 했는데도 자리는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가면은 바로 서비스 센터가 보이는데요. 어, 여기는 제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뭐 그 다음에는 비슷하게 진행이 되죠. 번호표를 뽑고 차례를 기다려서 저를 부르면은 노트북 어댑터를 꺼내 놓고요. 증상을 얘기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어, 저는 대기 인원이 영 명이라서 접수는 바로 진행을 했었고요. 접수하고 대기하는 시간 동안 뭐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건물이 깔끔해서 그런가 확실히 좋아 보이기는 했습니다. 어, 들어가는 입구를 기준으로 오른쪽 편에는 노트북 메인보드를 이제 놨는데 노트북은 새로 출시된 듀오 십오 인치 제품도 있었고요. 터프 모델도 있고 해서 뭐 간단하게 만져볼 수 있는 거는 좋더라고요. 어, 그런데 메인보드는 한 세대 전 제품을 가져다 놨습니다. 놀라면은 뭐 제대로 놓든가 하지. 그리고 이것도 컴퓨터 같긴 한데 켜진 건 아니고요. 뭐 모양이 엄청 특이하게 생겨서 뭐 촬영을 제가 했습니다. 어, 그리고 티비도 보고 모바일 게임도 하면서 기다리다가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뭐 이 정도가 지나고 나서 제 이름을 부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자리에 앉으면은 증상과 수리 내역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답터가 안 되셔가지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일단 아답터 좀 새 걸로 지금 갖고 나왔고요.
아, 네.
되는지 확인해서 바꿔드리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이 아답터 이거 자체가 고장이 난 거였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제가 껴보니까 네. 바로 되셔가지고 새 아답터를 제가 바꿔드릴 테니까 네. 이걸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하나 꿀팁이 있다면은 프론트 접수를 하면서 주차를 얘기하면 바로 처리를 해주니까요. 나중에 대기 인원이 밀려서 다른 분들이 접수하고 있는 사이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처음에 접수하면서 주차까지 바로 얘기를 하시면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서 이제 이 교체된 어댑터를 받고서 다시 나왔을 때가 네 시 삼십 분쯤이었는데요. 센터에 들어선 시간, 나온 시간 뭐 딱 한 시간 정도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뭐 엄청 뭐 무지막지하진 않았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는 생각을 하고 가셔야지 뭐 이 시간 때문에 초조해 하지는 않겠더라고요. 네, 제가 여기 있는 ASUS 노트북을 수리받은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그렇다면 제 느낌을 얘기를 해봐야겠죠. 어, 이 평가는 상당히 주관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뭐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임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은 제가 좋았던 부분, 어, 건물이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내부, 외부 뭐 전부 괜찮았고요. ASUS 노트북, 그 다음에 메인보드, 뭐 공용 피씨 뭐 이런 것도 비치가 되어 있어서 뭐 간단하게 만져볼 수 있는 것도 좋았고요. 그리고 제 생각보다 깔끔한 처리 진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차, 어, 주차 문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대로 좀 아쉬웠던 부분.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서비스 센터의 인원이 적다 보니까 이제 대기 시간이 있죠. 이제 금요일이었는데 저는 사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비치는 되어 있으나 이제 종류가 너무 적어요. 어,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지방은 ASUS가 아닌 티지 서비스가 대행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서 자리를 띄우다 보니까 이제 앉을 자리가 조금 없더라고요. 어, 직원분들도 인상 안 쓰시고 뭐 얘기도 잘 해주셨고요. 뭐 인원은 적지만 빠르게 일을 처리하는 모습도 보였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는 만족을 했습니다. 어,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삼성이나 엘지뿐만 아니라 ASUS 노트북을 구매해도 충분히 합리적인 사후 지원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어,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저도 서울에 살았다고 하면은요, 뭐 큰 고민하지 않고 ASUS 노트북을 구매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다만 기다리는 시간이 삼성, 엘지 뭐 당연히 뭐 대기업보다는 확실히 길었고요. 코로나 때문에 자리도 띄어앉게 되어 있어서 이제 푹신한 의자는 여섯 개밖에 없더라고요. 만약에 대기 인원이 열 명 정도가 된다면 이제 못 앉는 분들도 계시는 거죠. 또한 지방에 있는 분들이 지방 티지 서비스 센터를 간다면 용산 서비스 센터와 같은 서비스를 받는다는 보장이 없죠. 어, 이건 어디가 좋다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뭐 가기 전부터 의심하는 건 좋지는 않지만 이러한 불안감이 드는 것부터가 이제 수월한 에이에스를 받기에 살짝 어려움이 조금 따른다고 할 수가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불안감을 해소하는 것이 외산 브랜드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저는 구매한 지 일 년 미만의, 어, 새거 수준의 노트북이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생각 이상으로 쉬웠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제품이 르누아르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뭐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바로 이제 프리 패스? 뭐 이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뭐 언제 구매를 했네, 뭐가 고장이 났네, 뭐 이런 거 실랑이 할 필요도 없었고요. 여기는 어댑터만 교체를 하면 되기 때문에 뭐 재고만 있다면 바로 받을 수가 있기도 했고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정도의 서비스라면은 서울에 거주하고 있다면 뭐 구매도 전혀 문제는 없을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어, 다만 지방에 있다면 추천을 하기에는 쉽지 않을 거란 생각도 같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제품이 좋다고 해도 이 물리적인 거리를 극복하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에이에스는 같은 지점, 같은 상담원에게 받았다고 할지라도 받는 사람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역시도 참고 정도만 부탁을 드리고요. 또 아직도 직원분들에게 폭언하시는 분들의 뉴스가 나오는데 어, 여기에서 일하시는 분들 저희 모두 대한민국 소시민입니다. 어, 불편함 때문에 들린 서비스 센터라서 뭐 이겨야 한다! 뭐 이러한 기를 담아서 대화하기보다 이해하는 마음을 담아 대화하는 성숙한 분들이 많아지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 이 어댑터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이 노트북 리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리뷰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